여기 집을 나서는 한 삼십 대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가족들에게 빨래 좀 대신 걷어달라는 말을 남기고 가벼운 옷차림으로 현관을 나섰는데요. 그것이 그녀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유월 오일생인 카토 사유리는 야마구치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어릴 적부터 음악적 재능이 있었기에 전자 키보드를 연주하는 걸 좋아했는데요. 한편 운동신경도 좋아 스키 같은 겨울 스포츠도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평범하게 성장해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고 이내 결혼에 골인합니다. 그녀는 남편과 함께 효고현 코베시 나다쿠에 살며 세 명의 아이를 낳았는데요. 컴퓨터 및 경리 업무에 재능이 있었기에 일과 육아를 병행하는 대단한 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 여름 팔월 십팔 일 흐린 날씨 속 그녀는 굉장히 가벼운 차림으로 집을 나섰다고 합니다. 그녀의 외출 목적이 일이었는지 쇼핑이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가벼운 차림이었던 것으로 볼 때 여행 등의 목적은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는 집에 있는 다른 가족들에게 빨래 좀 대신 걷어줘 라는 말을 남겼고 그대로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죠. 다음 날인 팔월 십구일 카토 씨의 어머니는 딸의 집으로 전화를 걸었는데요. 딸은 전화를 받지 않았고 이상하게 생각한 어머니는 그녀가 다니던 회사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회사에선 오늘 출근하는 날인데 그녀가 무단결근했어요 라는 대답을 했죠. 이걸로 그녀의 어머니는 딸이 실종된 걸 알아챘습니다. 그리고 얼마 만에 시간이 흐른 후 다소 이상한 일이 일어났는데요. 야마구치현에 있는 카토 씨의 친가에 한 남성이 찾아온 것이죠. 이 남성은 자신의 아내가 카토 씨와 무척 사이가 좋다며 팔월 십팔 일 아침 카토 씨가 자신의 아내에게 전화를 해 가출할 거라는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가출한 그녀가 팔월 십팔 일부터 일주일 정도 자신의 집에 있었고 카토 씨는 지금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는 만약 카토 씨에게 연락이 있으면 다시 연락드리겠다 라는 말을 끝으로 자리를 떴다고 합니다. 만일 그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카토 씨는 가출 후 이 남성의 집에서 일주일가량 시간을 보냈다는 것이 되는데요. 카토 씨의 부모님은 당연히 이 남자가 수상하다고 생각했고 딸의 실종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 이 남성을 즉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얼마 후 경찰은 이 남성을 체포했는데요. 그는 효고현에 살던 재일교포 이 세였으며 어처구니 없게도 이 남성이 말한 내용은 전부 거짓이었다고 합니다. 효고현 경찰은 이 남성이 카토 씨의 실종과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결과를 발표했죠. 다만 이 남성이 벌인 행동은 실종과 관련이 없다기엔 너무도 수상했습니다. 애초에 카토 씨의 친가 주소는 어떻게 알았으며 왜 굳이 효고현에서 야마구치현까지 이동해 거짓말을 했는지 정황상 수상한 부분이 한둘이 아니었죠. 이후 수사는 이렇다 할 진전 없이 흘러갔는데요. 효고현 경찰은 카토 씨의 실종을 조사하던 도중 우연히 그녀의 금전거래 내역을 확인하게 되었는데요. 실종으로부터 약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지난 시점에 그녀의 통장에서 예금이 인출된 사실을 밝혀냅니다. 출금 장소는 고베 중앙우체국의 창구였고 그 금액도 사백만 엔이라는 큰 돈이었기에 경찰은 다른 누군가가 그녀를 납치한 후 돈을 출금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당시 돈을 찾은 인물이 가토 씨의 실종과 연관이 있을 것으로 예상, 현금을 인출한 사람이 누구인지 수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경찰 조사 결과 돈을 찾은 것은 가토 사유리 씨 본인이었다고 하네요. 경찰은 그녀가 작성한 예금 인출 신고서 등의 서류가 남아 있었고 필적 감정 결과 사유리 씨 본인이 맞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누군가에게 협박을 받아 돈을 인출했을 가능성도 있고 무엇보다 가출할 만한 뚜렷한 이유가 없었기에 납득하기 힘들었던 가족들은 이 서류를 보여달라고 효고현 경찰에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효고현 경찰은 어째서인지 서류의 공개를 거절했다고 하네요. 게다가 그녀가 실종된 건 천구백구십칠 년으로 중앙우체국 같은 대형 금융기관엔 씨씨티비가 있었기에 영상을 보여달라는 유족의 강력한 요청에도 어째서인지 씨씨티비 영상을 공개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카토 씨의 부모님은 고향인 야마구치현 경찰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야마구치현 경찰을 통해서야 겨우겨우 인출 당시 그녀가 기입했다는 서류의 복사본을 손에 넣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서류를 본 부모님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바로 딸의 글씨가 아니었기 때문이죠. 납득할 수 없었던 어머니는 한 민간 조사기관에 필적 감정을 의뢰했고 감정 결과 서류에 적힌 글씨는 카토 씨의 필적이 아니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즉, 효고현 경찰과 조사기관의 의견이 달랐다는 것인데요. 어머니는 재조사를 요청하는 진정서를 제출했지만 경찰의 반응은 없었고 그대로 이 사건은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됩니다.
이후 약 십 년 후인 이천팔 년 십일월 십구일 북한 실종 문제를 다루는 특정 실종자 문제조사회는 카토 씨가 북한에 납치되었으며 이 사실을 북한의 한 정보원으로부터 들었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이천구 년 일본의 주간 현대라는 잡지는 이 단체의 주장을 자세히 보도했는데요. 이들에 따르면 북한에서 귀국한 한 일본인 남성이 카토 씨와 닮은 사람을 봤다는 증언을 했다고 합니다. 이 남성은 칠 년간 북한에 구류된 상태였고 늘 감시당했으며 식사나 목욕도 정해진 때에만 할 수 있었다며 자신이 구속당한 지 일주일 정도 지났을 무렵 카토 씨와 닮은 여성을 목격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이 여성은 호텔에서 일하고 있었으며 남성에 따르면 둘은 함께 사진도 찍었지만 귀국할 때 카메라를 몰수당했다고 하네요. 다만 이 남성이 평양에 구류된 이유나 귀국할 수 있었던 이유 등 디테일한 부분이 공개되지 않았기에 증언 자체의 신빙성이 다소 떨어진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한편 카토 씨가 살던 효고현 고베시 나다쿠는 유명 북한 간첩인 조정락이 살던 지역으로 그는 지역에서 친분을 쌓은 주민들에게 함께 북한에 가지 않겠냐며 유혹하곤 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이 지역엔 북한 납치범들이 아지트로 사용하는 찻집이 있었다는 소문도 있다고 합니다. 이와 별개로 카토 씨는 남편과의 관계가 좋지 않아 이혼을 협의하고 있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만 확실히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과연 그녀는 어디로 사라졌으며 효고현 경찰이 사건 정보를 유족에게 공개하지 않은 것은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어쩌면 많은 일본 네티즌들이 의심하는 것처럼 경찰과 북한에 어떤 커넥션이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요? 카토 씨가 하루빨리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며 영상을 마칩니다. 괴미사였습니다.